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자, 보시죠. 어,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두 명을 유의 깊게 보면서 성경을 읽어주세요. 한 사람은 디모데, 한 사람은 에바브로디도. 요 두 사람을 디모데는 앞으로 보낼 거고 에바브로디도는 지금 보낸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요걸 생각하시면서 듣, 보셔요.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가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이제 에바브로디도 나오죠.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였느니 그는 나의 형제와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급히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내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그가 그렇게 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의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예. 자, 이게 쭉 봤는데요. 음, 이제 어, 일단 좀 설명을 하고 오늘 그 문제를 보면, 여기 보면 이제 디모, 디모데가 나오고 에바브로디도가 나오잖아요.
나오잖아.
네네. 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쭉 보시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이제 왜 보내냐면 사실은 좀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빌립보 교회 안에 미묘한 문제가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어, 문제 해결자로 지금 보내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어, 바울은 못 가니까, 바울은 직접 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 사람들을 보내려는 계획을 지금 이제 얘기하고 있는 그런 중인 것이죠. 쭉 보시면 이제 디모데를 보낸, 이제 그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냐 이렇게 먼저 얘기하는데, 어, 사실 여러분 일 장 한번 보세요. 일 장 일 절에 이, 이 빌립보서가 굉장히 독특하게 시작을 해요. 일 장 일 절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이렇게 나오죠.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 디모데가 여기 언급이 돼요. 보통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은 뭐 이렇게 시작하는데 사실 디모데를 이미 이제 조금 언급을 하면서 시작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자체가. 그러면서 빌립보가 나중에 너네한테 가서 이 연소한 목회자거든요. 근데 이 디모데를 통해서 너희가 좀 잘 조정을 받고 문제가 좀 지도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해주고 있는 거예요. 실제 개, 개척 멤버기도 한데 좀 어떤 개념을 좀 가지면 이해가 좋냐면 여러분 그 이게 저도 참 젊은 목사잖아요. 그쵸? 저도 이제 뭐 젊은 목사죠. 저 어디서 뭐 저 처음에 우리 교회 와서 그 김흥범 목사님이라고 아시죠? 아세요? 김흥범 목사님이라고 처음에 계셨을 때 같이 심방 가면 제가 부목사인 줄 알았어요. 다들 어떤 분들은. <laughs> 심지어 최근에도 어, 정주영 목사님하고 가도 정주영 목사님이 저보다 나이 많은 줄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감, 감사하게도. <laughs> 그러니까 이제 디모데가 말하자면 젊은 목사예요. 젊은 목사. 나이 어린 아들뻘. 이제 그런데 이제 보내니까 지금 의도적으로 디모데의 연소함보다는 디모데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인가를 의도적으로 지금 여기 쓰는 겁니다. 쭉 보시면 어, 그 뭐라고 해요? 어, 이제 너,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합니다. 잠깐만요. 이게 어디서 이렇게 울리냐? 아, 예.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라 라는 말씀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보내서 사실은 너희가 문제가 잘 해결돼서 내가 위로를 받기 원하는데 이십 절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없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와 같은 뜻, 예수님과 같은 뜻, 그렇게 돼서 너희 사정을 나한테 알려줄 사람이 바로 디모데밖에 없다. 디모데가 그런 사람이다. 그래서 디모데의 성품들, 디모데에게 주시는 권위들 이런 거를 쭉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십일 절 다 자기 일을 구하는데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않고 그런데 이 디모데는 아, 복음을 위해서 수고했다. 여기서 이 장 앞절에 있는 그 말씀이 생각나죠? 이 장 몇 절이죠? 거기 보면 어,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사 절이죠? 각각 자기의 일을 돌볼 뿐더러 꼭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는 그런 사람이 바로 디모데다라는 것들을 암시하고 있어요. 여기서. 자, 그러면서 어, 디모데는 이런 사람이다. 어, 나도 곧 가기를 바라지만 지금 디모데도 상황 봐서 최대한 빨리 보낼게. 이제 이 내용을 먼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열이 있는 곳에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 지도자가 필요한데 그 지도자가 비록 연소하고 비록 너희가 보기에 정말 뭐 전도사님 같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실 것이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기 때문에 내 것만 돌보는 사람이 아니라 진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를 돌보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라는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디모데의 성품들을 먼저 보기를 원하는 거죠. 분열에 있어서 하나 되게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나이가 어리고 어, 또 내가 가진 그런 에, 뭐 교회 안에 어떤 뭐 어, 세상 말로 뭐 기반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없을지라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신다. 이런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먼저 디모데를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에바브로디도가 나와요. 이십오 절부터죠. 에바브로디도. 에바브로디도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좋냐면 이런 사람이에요. 그 음, 빌립보 교회가 지금 감옥에 갇힌 바울 사도를 돕기 위해서 단기 선교사를 파송한 거예요. 이해하실 수 있겠죠. 요즘에도 여러분 이런 단기 선교사들 있죠. 일 년, 이 년 선교지 가서 엠케이들, 선교사 자녀들 돌보고 선교사 행정 돌봐주고 이런 선교사들이 있어요. 말하자면 에바브로디도가 그런 단기 선교를 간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가서 병들었어요. 이게 말하자면 가서 몸이 아프게 된 거예요. 빌립보에서 쓸 것도 좀 가져다 줬고 전해줬고 또 바울을 도우라고 갔는데 <laughs> 이제 뭐, 뭐랄까 아, 바울 입장에선 도우러 온 애가 아파갖고 자기가 도와줘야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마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오죠. 어, 이제 이십오 절에 나의 형제 함께 수고하고 군사되고 너희 사자, 그러니까 너희가 보낸 사람인데 나의 쓸 것을 돕는 자인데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했다. 여러분 생각이 어떠세요? 내가 단기 선교를 보냈어요. 우리 교회에서 누구를 파송했어. 어, 젊은 친구 하나 참 도, 이렇게 선교사님 도와주라고. 근데 가서 걔가 아프네. 그래 한편으로는 걱정스러우면서도 여러분 이게 어떻게 보면 세상의 일로 생각하면 아니 이제 일하라고 보낸 애가 아파갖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러면 답답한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에바브로 입장에서는 어때요? 에바브로 입장에서는 자기가 일을 하러 와서 자기가 아파버렸어. 그게 너무 미안한 거죠. 내가 제대로 일도 못하고 짐만 되는 것 같고 힘들고 근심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도 빌립보 교회 내에서도 이 문제 때문에 교회 안에 약간의 갈등이 있었을 것이라는 것을 추측할 수 있어요. 야, 이게 우리가 괜히 보낸 거 아니냐? 아니 뭐 보냈는데 왜 그러냐? 이러면서 교회 안에 좀 갈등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를 그를 다시 보냈는데, 근데 어떤 일이 최근에 있었냐면, 이 보세요. 이십칠 절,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병이 정확히 무엇인지 모르지만 보통 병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죽을 병에 걸렸다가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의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선교, 교회가 선교사, 단기 선교사 파송했는데 걔가 죽으면 <laughs> 이거 얼마나 큰 타격이에요. 교회도 그렇고 바울 선교사도. 근데 그걸 하나님이 살려주셔서 근심을 면하게 해주시고 위로해 주셨다. 그래서 지금 이겁니다. 얘 잘 보냈네, 얘 못 보냈네 그러면서 싸우는 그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바울 선교가, 야, 하나님이 이렇게 얘를 살려주셨어. 이러면 이런 거 있죠. 하, 뭐 막 싸우다가도 걔가 하나님 은혜로 살아나는 거 딱 보면 어이구 하나님 하셨네. 그리고 이제 싸움을 그치게 되는 거죠. 그런 일들을 바울 사도가 지금 기대하면서 에바브로디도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때로는요, 우리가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게 어떤, 어떤 게 있냐면, 뭐 위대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정말 고난당한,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은 많은 일을 할 수 없다는 걸 우리가 알잖아요. 은혜 받아서 죽을 수밖에 없고 너무 힘든데 여러분 살아만 있어도 은혜 받아서 회복되는 그 모습으로 견디기만 해도 성도들이 은혜를 받아요. 그리고 하나가 되는 거예요. 뭐 걔를 도왔네, 도왔는데 뭐 이게 된, 이거 잘했네 못했네 싸우다가도 정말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받아서 견디고 일어서는 그 모습 보면 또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오늘 제목을 그래서 제가 하나가 되는 사람 그랬잖아요. 저는 우리 교회에 많은 환우들이 있고 기도하는데 참 그, 그런 거 보면 은혜가 돼요. 우리 뭐 김희석 씨도 그렇고 지금 그렇게 견디는 거. 아니 김희석 씨가 뭐 우리 교회에 특별히 뭐 도움 준 게 뭐 얼마 대단한 건 없잖아요. 근데 그래도 아니 그분의 얘기를 듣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것만 해도 교회가 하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그 어려움들, 힘든 거 이런 것 가운데서 우리가 그것들을 견디고 하나님 은혜로 살아나는 모습으로 그냥 드러나는 것 자체가 교회를 하나가 되게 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업적주의 아니라 업적주의 아니라. 그리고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바울을 생각하는 거죠. 바울이 어떤 지도자냐. 아니 솔직히 뭐 디모데 연수하니까 야, 너는 나한테 배우기만 해. 어딜 네가 가. 이렇게 다 내가 해. 어, 어떤 교회는 그러지. 담임 목사님이 다 혼자 다 하고 <laughs> 목사는 어, 예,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그런 것들을 함께 나누어서 하고, 그렇죠? 아니 그리고 에바브로디도 사실 바울이 제일 짜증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떻게 보면 나 도우려고 와가지고 맨날 아파. 오히려 내가 도와줘야 돼. 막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이 아이를 고쳐달라고, 이 뭐 청년이었겠죠. 에바브로디도를 고쳐달라고 기도하고 또 고침받아서 그를 다시 보내면서 하나님 회복시켜주기를 기도하고 그러면서 이 연약하고 연소한 디모데, 연약한 에바브로디도를 이렇게 보내는 그 바울의 모습 속에서 참 이 작고 연약하고 부족한데도 잘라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기대하는 그런 어른의 모습을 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거죠. 자, 그런 맥락을 보시면서 오늘 좀 이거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가 되게 하는 사람. 나는 가정, 교회, 학교와 같은 모임에서 하나가 되게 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라는 것이죠. 분열과 시기와 다툼이 있는 그런 공동체 가운데 어떻게 하나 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디모데 같은 사람인가? 에바브로디도 같은 사람인가? 또 어, 바울 같은 사람인가? 먼저 디모데, 비록 연소했지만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않게 하라. 이런 말씀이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에 바울이 말씀한 바가 있습니다. 아, 복음의 바울 사도와 한 뜻으로 수고하며 성도를 섬기는 목회자였습니다. 이게 본질이라는 것이죠. 연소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본질이라는 거예요. 내가 디모데를 본받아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앞부분, 빌립보서 이 장의 앞부분. 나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는 말씀이 디모데에게 적용됩니다. 사실 내 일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근데 사실 그렇잖아요. 저도 이렇게 보면 우리 성도들이 다들 바쁘고 몸도 안 좋고, 아, 특별히 우리 구역장들은 그러면서도 성도들을 돌보려고 애를 써요. 제가 그걸 알아요. 여러분 참 고맙습니다. 제가 늘 <laughs> 말씀드리는데 여러분이 작은 목사님들이십니다. 그렇게 내 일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는 사람을 통해서 공동체는 하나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사실 예수님이 내 일만 돌보면 그냥 하늘, 하늘 영광, 저 하늘나라 리모델링 하시면서 하시면 되는데 굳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자, 이것들을 우리가 본받을 수 있는지 뭐 보고요. 교역자, 부모님, 리더, 선생님, 상사와 같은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돌본다. 그렇죠? 이런 같은 마음을 품는 것. 아, 뭐 어떤 교회는 사실 뭐 목사님 말씀에 무조건 순종 뭐 그렇게 해서 뭐 목사님이 하나님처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게 핵심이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그 마음들을 같이 품고 그리고 함께 이제 충성하고 서로 돌보고 그런 우리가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죠. 자, 세 번째, 구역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화로 안부를 묻는다. 이거 한번 좀 얘기하면서 우리 안 하고 있는 구역들은 아, 우리 한번 하루에 어, 뭐 한 번이라도 통화합시다. 이런 얘기, 개인적으로 서로 통화합시다. 뭐 이렇게 다 못하면 일주일에 우리 한 번씩은 합시다. 이런 얘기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서로 따뜻하게 말한다. 제가 이제 가끔씩 그, 아, 새가정부나 이렇게 심방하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내 되시는 분들이, 남편들이 말이라도 좀 따뜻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얘기를 가끔씩 하더라고요. 말이라도 좀 툭툭툭 내뱉지 않고 아, 그래서 저도 가끔 저를 돌아보면 저도 말을 툭툭 하더라고요. 저희 이제 뭐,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성도들한테 하는 거고 집에서 하는 거고 다른 거예요. 애들한테. 제가 성도들한테는 여러분 저 툭툭 얘기 안 합니다. 아, 집사님 안녕하세요. 그러고 얘기하죠. 근데 애들이 가끔 저도 모르게 툭툭툭 말하, 몰라, 됐어. 막 이럴 때가 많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아니구나. 이게 우리가 어디에서 누구한테 대하더라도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 대하듯이 해야 되겠다. 그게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거다. 아, 디모데 같은 그런 사람 한번 좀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에바브로디도. 비록 병에 걸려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되는 것 자체가 공동체의 큰 위로가 됐습니다. 이 사람은 그냥 안 죽고 살아난 게 은혜. 그냥. <laughs> 이런 사람 하나 있으면 공동체가 살아요. 대단한 일을 하, 안 해도 돼. 그냥. 그 자책감을 싸고 이기고 일어나는, 견디고 일어나는 그 모습 자체로 어, 교회가 하나 되는 거예요. 자, 때는 어려운 가운데 살아있는 것 자체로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큰 메시지를 던져줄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포기하지 않고 싸워야 할 절망적 상황이 있습니까? 이런 거죠. 아유, 우리 성도들 얼마나 힘들 때 많아요. 제가 그런 거 많이 듣거든요. 목사님, 당장 뭐 이 뭐 빚 때문에 집에서 나가야 됩니다. 이거 뭐, 뭐 갑자기 뭐 돈이 얼마가 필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뭐 안 그러면 나가야 됩니다. 근데 지나고 보면 신기하게 해결돼요, 진짜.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자, 가난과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 있죠. 예, 그때마다 하나님을 믿고 일어서는 그런 모습들, 버티는 모습, 건강, 질병, 약함 가운데 우리가 절망하지 않고 견디는 것 자체가 은혜가 되죠. 인간관계, 가족, 친구, 진짜 이런 거 어렵거든요. 가족 중에 믿지 않는 분이 한 분이라도 있으면 그 가운데서 그 관계를 포기하지 않고 이끌어가는 것 자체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해나가는 것. 자, 에바브로디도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좀 본받아야 될 게 있는지 한번 보고요. 마지막으로 바울입니다. 제가 이거는 보기는 안 드렸습니다. 사도 바울, 연소한 디모데를 세웠습니다. 너는 그냥 내 밑에 찌그러져 있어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세워서 그가 할 수 있도록 했죠. 음. 제가 아까 구역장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부목사님, 전도사님, 또 우리 장로님, 어, 권사님들 이런 분들이 함께 목회를 해주셔서 제가 감사해. 이번에 우리 교회 미래 준비 모임 때도 한 게 뭐냐면, 아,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아, 심방이라는 건 그냥 목회자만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게 아니고 우리가 일들을 함께 해나가면서 한 마음을 품는 거죠. 바울 사도는 그럴 때 저 사람이 좀 부족해 보이지만 그 본질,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서로를 돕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그를 세워줬거든요. 그리고 연약한 에바브로디도도 마찬가지예요. 병에 걸렸어요. 야, 넌 병 걸렸으니까 이제 야, 그냥 차라. 이제 됐다. 어.
이제 빌립보 교회 편지해가지고 에바브로디도 말고 뭐 에바브로디두를 보내주세요 뭐 이렇게 하지 않았단 말이죠. 그를 다시 보내서 회복된 것을 함께 기뻐하는, 아, 하나님 이런 사람까지 사용하신다 믿은 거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했습니다. 내가 버리지 않고 기도하며 기대할 사람이 있다면 누굽니까? 그러니까 내게 디모데는 누구고 내게 에바브로디도는 뭔가. 그래서 이제 우리 구역장도 특별히, 특별히 늘 이걸 살펴보세요. 혹시라도 내가 구역장을 그 다음에 물려줄 사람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 이런 것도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리더십들 잘 세울 수 있도록. 무리해서 구역을 늘리는 것은 반대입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구역이 이렇게 좋은 리더십들이 세워져서 설 수 있도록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서가는 것들은 매우 중요하죠. 마치면서 보죠. 원망과 시비는 공동체를 분열시킵니다. 아주 계속해서 전제로 깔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나 디모데의 진실한 관심, 에바브로디도의 회복, 바울의 신실함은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하나 되게 하고 주 안에서 연합을 이루는 귀한 사람으로 쓰임받기를 기도합시다. 이렇게 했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 계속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함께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잘 이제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하시고요. 오늘은 마치고 나서 바로 오늘 신청하신 분들 있죠? 어, 잠깐만, 오늘 누구 누구지? 오늘 그 세 분인데, 어, 하여튼 그분들만 좀 잠깐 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청하신 분 남으시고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구역장 성경 공부로 함께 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분열과 시기로 나누어지기 쉬운 연약한 우리들입니다만, 아, 오늘 디모데처럼 또 에바브로디도처럼 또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으며 공동체를 하나로 세우는 귀한 주님의 사역자로 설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수고 많으셨습니다.